잠시만요. 자, 이제 그만 꿈을 대야겠군요. 완벽한 말을 고를 시간입니다. 친구여, 이 말들을 살펴봐 줄 수 있겠습니까? 제겐 완벽한 말이 필요합니다.
이 녀석도 예쁘네요.
<laughs> 아니다, 아니야, 얘야. 이 녀석도 탈 수 없어. 너무 활기차. 저 걸음걸이를 보렴. 이 늙은이의 뼈는 저런 움직임을 절대 감당할 수 없을 거다.
전 얘 할래요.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아빠.
이건 날 위한 말이 아닌 것 같다, 아들아. 날 쳐다보는 저 빛나는 눈을 보렴. 내 등껍질이 먹이인 줄 알고 먹고 싶어 하는 거야.
이 녀석은 어때요, 아빠?
아니야, 조마. 이 녀석은 안 돼. 너무 예민해. 그래, 예민해. 뭐라도 갑작스럽게 움직이면 녀석이 겁을 집어먹을 것만 같아.
아, 아빠, 이제 충분히 기다렸어요. 이 말하면 타야 해요.
아, 알았다, 얘야. 때가 된 것 같구나. 친구여, 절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?
와, 예쁜 조랑말들이에요.
좋아, 조마. 연습장까지 인도해주렴. 고삐 끄는 연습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구나. 네가 원한다면 말이야. <laughs>
쿨티란 기수들에겐 전투 기량도 중요한 역량이지.
아니야, 못하겠어. 너무 빠르다.
노를 표적 삼아 작살 실력을 증명해 보시오.
이 짐승이 제멋대로 날뛰는구나. 놓치마, 놓치마, 껍질 사이로 파고드는 이 바람의 느낌.
놓치마!
잠깐, 조마, 조마, 내가 타고 있어. 꽤나 자유로운 기분이구나. <laughs>
완전 최고예요, 아빠.